일월 넷째 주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인기가요.
안녕하세요. 인기가요 엠씨 유진,
지훈,
성찬입니다. 두 분 이천이십이 년 패션 트렌드가 뭔지 아세요?
바로 red, yellow, 핑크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패션계를 물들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진짜 컬러풀하게 입으니까 뭔가 더 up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두 분을 보기만 해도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 핑크, 레드 정말 잘 어울리세요.
아, 또 우리 성찬 씨 오늘 약간 머스타드 같으신데요?
아, 지훈 씨는 약간 <laughs> 케첩 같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인기가요도 다채로운 색깔로 케이팝 트렌드를 이끌어갈 팀들을 만나볼 예정이죠?
네, 먼저 솔로 아티스트들 대거 출동. 마마무의 문별씨와 휘인씨, 그리고 갓세븐의 뱀뱀,
그리고 여자친구에서 솔로로 돌아온 유주씨와 미소천사 귀염둥이 예나 언니도 기다리고 있고요.
또 멋진 퍼포먼스를 장착한 프로미스나인, 빅톤, 그리고 아스트로 진진 라키의 컴백 무대와
엔하이픈 케플러 모모랜드의 화려한 무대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번 주 일 위 후보부터 만나볼까요? 보여주세요.
인기가요 사전투표는 아래 보이는 모바일 앱에서 계속 진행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의상만큼이나 멋진 무대들을 만나볼까요?
네, 눈길을 사로잡는 우아, 블리처스, 그리고 드리핀의 컴백 무대까지 뮤직
스타트!
비주얼 포텐 폭발!
국내외 음원 차트 순위도 폭발!
무서운 성장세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앨범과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희 이번 미니
아티스트가 새벽 탈출하는 내용이잖아요. 혹시 진짜 탈출한다면 뭘 하고 싶으세요?
어, 멤버들이랑
노래들이 역주행 조짐을 보이고 있거든요. 혹시 역주행했으면 하는 곡이 있을까요?
저는 이번 곡 디엠을 정주행
포인트 안무 같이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나만 봐라는 의미에서 바바춤인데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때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저희가 다음 곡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난도 퍼포먼스 로킹돌과
세계가 주목하는 핫한 그룹 케플러,
그리고 웃음 히어로 예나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실력파 보컬 그룹 마마무에서
솔로 아티스트로 컴백한
솔로 대전의 쌍두마차 문별씨와 휘인씨입니다. 환영합니다.
네, 각자 이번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제 타이틀곡 Lunatic은요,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
네, 또 문별씨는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에프티 탑걸 멤버로 활약 중이신데요. 축구하랴 앨범 준비하랴 힘들진 않으셨나요?
네, 같이 해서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축구를 하면서
혹시 문별 씨 축구하는 거 보면 어떠세요? 혹시 축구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 저는 괜찮.
이번 앨범 타이틀곡 포인트 안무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이번 포인트 안무는요, 이렇게 어, 팔과 다리를 같이 나비처럼 움직여주시면 되는 나비춤인데요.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come around. 네.
네, 그리고 문별 씨의 Lunatic 포인트 안무도 가르쳐 주세요.
네, 이번 안무는요, 후계 아이키 언니가 함께 해주셨는데 가위바.
네, 두 분의 무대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다음 무대 직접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과감한 고백으로 설레게 만드는 프로미스 나인의 컴백 무대와 소년미와 남성미 사이 김요한 씨.
네, 그 전에요. 무서운 성장세 피원하모니 먼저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오빠들, 요즘 케이팝의 트렌드는 뭘까요?
음, 아무래도 작년부터 유행했던 댄스 챌린지 아닐까요?
맞아요. 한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케이팝 댄스 챌린지가 열풍이잖아요.
오, 오.
<laughs> 아이브 일레븐 챌린지도 엄청 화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더 많이 만들어 주세요.
와우. 네, 많이 만들어 주시고요. 이번 무대 역시 많은 챌린지 영상들이 기대되는 분들입니다. 먼저 이번 주 일 위 후보에 빛나는 엔하이픈,
그리고 매 순간을 기록하고 싶은 빅톤.
그 전에 솔로 가수로 첫 발을 내디딘 유주 씨 먼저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요즘 긴 시국 때문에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어, 모셔봤습니다.
어, 혹시 숨 좀 쉬자를 외치는 그분들?
네.
맞습니다. 없던 힘도 솟아나게 하고 싶다는 아스트로 진진 라키 씨가 속이 뻥 뚫리는 유쾌한 유닛 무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네, 또 유쾌함 하면 이분들이 빠질 수가 없죠. 우주 최강 에너지, 우주소녀 쪼꼬미.
그리고 믿고, 듣, 믿고 듣는 음색 마마무 휘인 씨의 솔로 컴백 무대까지 뮤직 스타트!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곧 실시간 투표가 마감되니까요. 투표를 서둘러주세요.
자, 이제 케이팝 트렌드를 이끄는 끝판왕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먼저 육 인 육 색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중독시킨 모모랜드의 펑키한 무대와
그리고 국내외 삼십 개 지역 차트를 휩쓴 갓세븐 뱀뱀씨의 컴백 무대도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존재감 문별표 로맨스로 돌아온 마마무 문별씨의 컴백 무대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뮤직 스타트!
생방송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일월 넷째 주 실시간 앱 투표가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주 일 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트리플 크라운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먼저 저희 인기가요 트리플 크라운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준비해 주시고요.
일요일엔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모두 모두 안녕. 감사합니다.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